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리렌의 김문현 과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아 차량 중 가성비 겁나게 좋아보고 업무용, 데일리 car, family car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쏘렌토에 대해서 지금 털어보려고 하는데요. 쏘렌토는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이 세 가지 모델로 선택의 폭이 겁나게 좋아 보이고요. 차량 외관의 차이는 뭐 거의 거기서 거기라고 볼 수 있는데, 차량의 크기와 무게만큼 겁나게 달려보려면 가솔린 선택하시면 되겠고, 연비를 따지고 달려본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디젤보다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걸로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현재 모든 분들이 쏘렌토는 하이브리드 차량만 찾고 있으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선발주는 하이브리드만 넣고 있고, 특판 차량도 하이브리드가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찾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가 사더라도 가성비 좋은 하이브리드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하이브리드의 차량에 대해서 확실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5인승, 6인승, 7인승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 차량을 선택하실 때 요즘 유행하는 거 있지 않소? 차박이나 여행을 겁나게 즐겨본다면 트렁크 공간이 작살난 5인승을 선택하시면 되겠고, 가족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면 당연히 6인승이나 7인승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트림으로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시그니처 그래비티, 와타 많구만. 원하는 게 뭐다요? 원하면 드려볼라니까. 이제 현재는 옛날하고 다르죠. 국산차 기본 등급만으로도 어마무시한 옵션이 무지하게 넣어버렸는데요. 일단은 최고로다가 높은 트림을 선택한다면 첨단 운전자 보조와 안전사양, 외장, 내장, 시트, 편의사양 등 이런 게 이제 쪼까 변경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으로 이제 프레스티지 트림을 먼저 이야기하자면 안전 중요하죠. 에어백 기본. 아따, 요거 말하면서 부끄럽구만. 요즘 에어백 안 들어간 차가 어디 있겠어. 넘어가 불고, 전방 주차거리 경고, 좌절 추동 방지, 경사로 밀림 방지, 서울차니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패밀리카답게 유아용 고정 시트 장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장은 17인치 휠, 모든 램프, 미러, LED로 이제 삐까번쩍하게 만들어져 있고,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 아따, 조금만 더 쓰지. 요거는 이제 등급 올리면 바뀝니다. 1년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 요즘 통풍 없으면 차다요. 여름에 엉덩이 땀 차갖고 운전도 못해. 그리고 2열 열선 시트, 그리고 원터치 폴딩까지 정말 기본인데도 상당히 해불 좋아요. 편의사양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원격 시동까지. 와마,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깡통이죠. 깡통도 요 정도 합니다. 그렇지? 지금 핸드폰 막 들라고 하고 있어. 아, 다 끝까지 듣고 해도 늦지 않을게 설명 차근차근 듣고 이제 시작하시죠. 이제 인포테인먼트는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이제 핸들의 오디오 리모컨 작동과 블루투스 핸드프리가 가능해 불고, 이제 노블레스 트림으로 이제 한 단계 올려불면 이제 첨단 사양이 전방 충돌 보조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변경이 되는데, 고속도로 주행 시에 유용한 기능을 누구나 알고 있지 않어요. 조금 빨라지고 있어요. 나는 안 급한데 진짜 막 자꾸 전화 들어보려고 하니까 이제 랩하듯이 힙하게 겁나게 빠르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여기서 이제 가죽 시트로 변경이 되불고 편의사항은 이제 surround view 모니터하고 메모리 시스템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차량가는 이제 300만원 조금 안 되게 이제 올라가 불고 시그니처 트림으로 한 단계 올려불면요. 이제 첨단 사양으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외장의 변화는 1열 이중적합 차음 글라스와 연병을 하고 기아에서 큰맘 먹고 샤크 핀 안테나를 달아줍니다. 뒤져불구만 또 인심서 없습니다. 이제 안전 사양으로는 후방 주차 충돌 보조 요거이 추가되면서 여기서 이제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변경이 되고 운전석하고 동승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가 이제 추가가 되는데 요거 겁나게 편하다고들 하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차량 올리면서 돈이 올라가는데 이제 돈 쓸만하죠. 안 그요? 이제 편의 사양으로는 리모트 360도 view로 이제 나의 카 주변에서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2열에는 safety power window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8인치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노블레스까지는 내비를 옵션으로 추가해야 되는데 시그니처부터는 10.25인치 내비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면서 가격은 한 300만원 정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라스트로다가 이제 최고 트림이 시그니처 그래비티가 이제 이렇게 올려불면요. 외장은 그래비티 전용 외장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는데 요것은 이번에 출고를 했는데 뭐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LED도 바뀌어 불고요. 19인치 휠도 달아줍니다. 역시 돈이 좋은 거예요. 시트 역시 이제 그래비티 전용 시트로 변경이 되불고, 자, 여기까지가 이제 프레스티지부터 그래비티 변경 내용이었고 옵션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국산차 옵션 상당히 많은데요. 그래서 꼭 필요한 옵션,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옵션만 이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다 외우면 아따 힘들어. 제가 저번 영상에도 설명드렸듯이 차는 뭐다요? 타면서 배우는 건데 그래야 재밌어. 그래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잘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옵션으로 스타일, 드라이브 와이즈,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들 이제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요. 이제 스타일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외장의 중요성을 겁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허벌나게 많아 보여요. 정말 이 옵션을 생각하고 만든 기아의 누군가는 상조가 됩니다. 사람들의 소비 생각을 이제 지대로 읽어본 거죠. 우린 뭐다요? 곧 죽어도 가오 아니요. 멋져 부려야 차지. 안 그래요? 이제 스타일로 변경해보면 하이브리드는 19인치 휠, LED 싹 바뀌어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요거 모든 분들이 이제 개방감이라고 생각들 하시죠. 아닙니다. 선루프 없으면 차다요. 누가 그러던디 선루프 없으면 차가 아니라고. 완전 가오의 끝판왕 나와봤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아, 그럼요 대표님, 정말 멋있는 말씀이십니다. 아, 그래니까 저한테 바로 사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 요건 모든 분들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없으면 안 되는 옵션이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옵션 금액도 얼마 안 할 뿐더러 드라이브 하실 때 요즘 차량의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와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커넥트 뭐 이런 겁나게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기아 커넥트라고 이 어플 깔아보면 가능하니까 요거 빠진다고 해서 문제 없습니다. 이제 이 시점에서 뭐가 생각난다요? 출고 기간이겠죠.
대리점, 지점 어디든 문의를 해도 8개월 이상 걸려본데요. 정말 허벌나게 오래 걸려본 차량입니다. 근데 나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뭐다요? 차량 소개도 중요하지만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원하시는 수많은 분들이 이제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쪽에서 선발주 겁나게 넣어불고 특판 잡아서 드려보는 거 아니겠어? 아따, 요번 연도는 쏘렌토만 팔다 끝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기아에서 상주로면 어쩔까 요 생각도 해불고, 하여튼 뭐 상주로면 받아였습니다. 여기까지가 마무리인데요. 이제 지금 핸드폰 들고 저한테 전화 한 통 때려보면 되겠습니다. 의리로다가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